2주만에 간 디톡스를 하는 방법. 레몬과 올리브 오일을 넣은 물 한 잔을 마시면 몸에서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진다. 잘못된 식단, 안 좋은 습관, 부정적인 기분 등으로 제일 고생하는 장기는 다름 아닌 간이다. 천연 재료로 간 디톡스를 하는 방법을 배워서 당장 시작해보자. 이 글에서는 간편한 유기농 식단으로 15일 만에 간 디톡스를 하는 법을 소개한다. 조금만 주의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쳐서 마음도 행복해질 것이다. 2주 만에 간 디톡스를 하는 방법. 아침. 아침 식사는 세 끼 중 제일 중요한 끼니다. 아침을 잘 먹어야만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다. 아침을 먹으면 체중이 적절히 유지되며 온종일 속이 든든해서 쉽게 피로해지지도 않는다. 15일 동안 간의 독소를 제거하려면 매일 아침 식사 전에 올리브 오일 한 숟갈과 레몬 반 개 분량의 즙을 따뜻한 물 한 컵을 타서 마신다. 아니면 온종일 조금씩 나눠 마셔도 좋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 혼합물은 매일 간을 비롯한 장기의 해독을 돕는다. 이제 아침 식사용 스무디를 만들 차례다. 아래의 재료들을 보면 좀 놀랄 수도 있지만 모양새보다 맛이 훌륭하다. 다음 재료들을 갈아준다. 배 또는 사과 1개, 익은 바나나 3분의 2개, 시금치 잎 한 주먹, 스피룰리나 파우더 1작은술, 씨를 뺀 자두 2개, 호두, 아몬드, 헤이즐넛 등의 견과류 한 주먹. 한 번 갈아 놓으면 더 좋다. 귀리 2분의 1컵, 생강과 계피 한 자반, 베이킹 파우더 1작은술, 코코넛 오일 1작은술. 이 재료들이 완전하게 섞이도록 갈아준다. 아침 식사 후에 이 스무디를 조금씩 마셔주면 좋으니 한 번에 다 마시지는 말자. 영양 만점인 간 디톡스 스무디는 혈당치를 조절하며 불안감을 낮추고 간 기능도 강화한다. 점심. 음식은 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며 특히 저녁 시간은 간이 가장 바쁠 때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과식은 하지 않는다. 아래 음식으로 점심 메뉴를 짤 수 있다. 샐러드, 가스파초 또는 구운 채소, 쌀, 세몰리나 밀로 만든 파스타, 감자, 고구마, 빵 등 살코기, 생선, 달걀, 콩, 식물 단백질 두부, 식물성 고기, 템페, 올리브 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기호에 맞춰서 모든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해야 한다. 소화를 악화할 수 있는 과자나 후식류는 생략하는 것이 좋지만 허기가 질 때는 아래 음식 중 하나를 먹는다.
사과, 배, 파인애플, 파파야, 수제 사과 콤포트, 꿀을 곁들인 코티지 치즈, 견과류 차. 저녁. 간을 생각한다면 저녁 메뉴가 제일 중요하다. 이때쯤 몸에 에너지를 보충해줘야 하므로 배고픈 채로 잠들지 않도록 가벼운 식사라도 꼭 챙겨서 먹는다. 효과적인 간 디톡스를 위해서라면 저녁을 걸러서는 안 된다. 몇 가지 저녁 메뉴들을 소개할 테니 취향과 기호에 따라 선택한다. 삶은 달걀과 통밀빵을 곁들인 야채 수프, 가스파초 수프와 구운 생선 기름에 살짝 데친 채소, 버섯과 치즈, 옥수수빵 또는 떡과 토마토, 아보카도, 칠면조, 호두와 사과 소스를 곁들인 코티지 치즈. 간식. 완벽한 간 디톡스를 원한다면 틈틈이 독소 배출 기능이 있는 차를 마신다. 아래에 소개한 차들 중 마음에 드는 차를 골라 마시거나 이것저것 섞어서 마셔도 좋다. 민들레 엉겅퀴 볼도 잎 아티초크. 단맛을 원하면 스테비아를 조금 넣는다. 레몬즙을 넣으면 맛이 더 살아나고 자기 전에 간 디톡스에 좋은 차를 마시면 효과가 극대화된다. 간 기능은 밤에 가장 활성화되기 때문이다.